안녕하세요. 오늘나의 시선 오나시티비입니다. 오늘 나의 시선은 시골의 만능 일꾼 관리기 작업기에 머물렀습니다. 모두 구독하셨다면 관리기 작업 모습과 작업기 부착 방법 등에 대해 함께 하겠습니다. 요즘 시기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관리기는 어떤 작업기를 부착하는지에 따라 로타리 작업, 구굴 작업, 이랑 작업까지 여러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에 따라 작업기도 뗐다 붙였다 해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구굴날을 바꿔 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따로 표시를 해두지 않는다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항상 헷갈립니다. 또 방향을 바꿔 달게 되면 작업이 똑바로 되지 않아 다시 바꿔 달아야 합니다. 우선 이랑을 만드는 휴립기는 기본적으로 후진으로 작업을 하고 흙을 가운데로 모아야 하기에 날 방향은 안쪽으로 향하고 날 끝은 앞쪽과 아래로 향하게 달아야 합니다. 만약 반대로 부착한다면 날 끝이 앞쪽과 아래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뒤쪽과 위로 향하게 됩니다. 한 번만 해보시면 바로 알게 됩니다. 다음으로 골을 타는 구굴 작업은 흙을 바깥으로 뿌려내야 하고 앞으로 가며 작업을 하기에 날 방향은 바깥으로, 날 끝은 앞쪽과 아래로 향하게 부착해야 합니다. 관리기 작업 시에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한 날 부착 방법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잘못 부착하셔도 다시 변경해서 부착하면 되지만 방법 숙지하셔서 한 번에 바르게 부착하세요. 작업에 따라 방향은 안쪽 바깥쪽으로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날 끝은 앞쪽과 아래로 향한다는 것만 기억하셔도 잘못 부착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휴립기 사용 방법과 주요 기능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휴립기 작업은 후진으로 하고 앞쪽 양쪽으로 있는 바퀴로 높 낮이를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